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올뉴 K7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올뉴 K7 중에서는 가장 마지막 연식에 출시되었던 2019년식의 3.3에서 가장 상위 등급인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썬루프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되어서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었고요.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신차 출고 가격이 4,300만원에 가까운 차량 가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고도 없었고 전반적인 상태도 좋았는데 감가율은 굉장히 큰 차량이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가 3만 킬로밖에 운행하지 않았고 교환도 없는 차량이었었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었는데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이 2280만원이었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에서 차량에 큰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2천만원 정도가 감가가 되어 있을 정도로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쥐색이고요. 차량이 위치한 쪽으로 이동을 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기 전에 우선 서류 내용을 보시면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내차 피해 내역 2건에 300만원 정도의 보험 처리한 내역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니까 교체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조수석의 앞문과 앞에 휀더 두 판이 도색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타차에 물어준 내역이 없는 걸로 봐서는 사고가 아닌 상처 때문에 도색을 보험 처리로 했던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도색이 된 두 판을 제외하고선 나머지 외판은 도색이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도색은 되어 있는데 현재 육안상으로 봤을 때 도색한 티가 거의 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곳에서 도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 전체적인 내외부의 상태는 감가된 것에 비교해선 전반적인 상태들이 굉장히 양호한 편이었었고요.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를 자세히 보여드려도 큰 사용된 흔적들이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K7은 그랜저와 동급인 차량인데 확실히 그랜저와 비교해서 같은 내용이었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착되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옵션이 많은 차량이라 설명을 드렸는데 전방 센서에서 전방 카메라, 반자율 주행, 안전 옵션, 이러한 옵션들이 현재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1열의 타이어는 대략 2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2열의 타이어는 아직까지 마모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2열 타이어는 대략 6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타이어는 당장 교체하지 않고 좀 더 주행을 해도 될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차량이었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전혀 문제되는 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정비할 곳이 없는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고 작업으로는 외부에 문콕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문콕을 복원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광택 작업이 나이지 않아서 광택을 새로 내는 작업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루프의 몰딩이 갈라져 있는 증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루프 몰딩을 현재는 새 것으로 교체를 하면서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제가 점검을 진행을 해보다 보면 실내 클리닝이 대부분 다 안 되어 있는데 이번 차량은 실내 클리닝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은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뜯지도 않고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상태도 예상보다 깨끗한 편이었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의 상태를 보게 되면 이번 차량은 100만원짜리 선택 옵션이었던 나파 가죽이 장착되는 선택 옵션을 장착을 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K7은 나파 가죽이 들어가게 되면 이 가장자리 부분에 이러한 문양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확실히 시간이 지났음에도 착좌감이 굉장히 좋았었고요. 현재까지 탑승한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시트가 특징이었습니다. 중고차로 구입을 할 때 이러한 사용된 흔적이 잘 남는 시트의 상태가 깨끗하다면 당연히 구입하시는 분들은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크렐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의 선 커튼도 장착이 되고 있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키가 큰 성인이 탑승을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고 시트의 상태도 현재까지 탑승한 흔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의 상태를 자세히 보여드리게 되면 현재까지도 사용된 흔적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손으로 이러한 여유 공간이 남을 만큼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입니다. 장착되어 있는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이 프리미엄 선택 옵션을 넣게 되면 루프의 재질이 일반 천이 아닌 이런 고급 마감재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확실히 탑승할 수 있는 승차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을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정도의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현재까지 흔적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 가장자리 부분에 약간의 사용된 흔적은 있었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감가된 것에 비교해선 굉장히 양호한 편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시트가 찢어지거나 그러한 흔적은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중접합 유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할 때 풍절음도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 전동 핸들도 기본 옵션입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올뉴 K7 차량입니다. 지금은 풀 체인지가 되었지만 아직까지도 그렇게 구형스럽지 않고, 그리고 감가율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생각을 할 정도로 디자인도 깔끔한 편입니다. 특히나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은 3.3이었었기 때문에 3300cc에 290마력에 출력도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었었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31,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게 주행된 차량이었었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드라이브 와이즈에서 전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8인치 순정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surround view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1열의 통풍 시트, 열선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전방 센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전동 리어 커튼이 지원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후면에 커튼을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유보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에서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차량을 진행을 하면서 확실히 K7은 그랜저와 비교해서 같은 내용이어도 감가가 더 크기 때문에 중고를 구입을 하기가 더 좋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었는데 같은 내용이었다면 현재 그랜저가 대략 200에서 300만원 이상이 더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서도 처음에는 그랜저를 희망을 하셨다가 가격 차이가 워낙 크게 났었기 때문에 차종을 K7으로 바꿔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올뉴 K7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신차 가격에서 차량에 큰 특이사항이 없었음에도 감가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구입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되었고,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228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에서 2천만원이 넘게 감가가 되어 있는 상태였었고요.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모두 마치게 되었고 이제 차량을 배달해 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